거기에 보니까 축제 장소가 지금 스포츠파크로 막 된 거로 이렇게 됐는데 혹시 또 다른 그 좋은 의견이 있으면 남해읍하고 뭐 서면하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대한 좀 의견을 좀 여기
예, 그래 뭐 저도 뭐 항간에 보면은 뭐 남해 읍에서 해도 뭐 한번 하자 그래서 조금 저거만은 실제적으로 두 번 해보니까 다 이구동성으로 뭐 장소만큼은 좋다. 진짜 장소만큼 멋지다. 그런 소리 거의 뭐 팔, 구십 퍼센트고 이제 단지 접근성 문제 사는데 어차피 차로 타고 온 분들이 뭐 읍에서 뭐 거기까지 오 분 거리인데 그것도 뭐 나름대로 여러 가지 핑계고 또 읍에서는 지금 평일에도 가보면 또 주차할 데가 없어 엉망인데 또 그 추진은 우리 우리 추진 입장을 소리 공무원들 다 하는데 또 우리 그 김용태 이번에 또 문화관광지 새로 바뀌 왔는데 문화관광 얼추 다 하는데 장소 널려 좋은 그 여러 가지 아이템 아이템 노는데 전부 장소 조금이나 아무것도 좋은 아이템도 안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장소 부분은 올해까지도 뭐 그 스포츠 밖에서 하고 꼭 뭐 읍에서 한다고 뭐 별도로 나중에 뭐 장소를 더 오이 좋은 그 기반 시설을 뭐 어느 정도 준비 준비를 갖다 해놓고 읍에서 해야 되지. 아무 준비 없이 뭐 그 뭐, 뭐 접근성 좋다 읍에서 매사는 뭐 하자 읍에서 한다. 나중에 한 번 축제 해놓고 나중에 군 새로 바뀐 군수만 내가 또 혼난 혼난다 해도 한 번 내가 또
아니 사실은 그 장소만 좋으면은요.
그렇죠.
장소만 좋으면은 업이나 요쪽 하면은 지나가는 관광객들도 뭐 뭐 애들이 뛰어나놓으면 뭐 다 들어올 수 있고 선전 안 해도 되고 좋긴 좋은데 그런 장소가 있습니까? 그래?
장소 없습니다.
그 날짜 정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데 장소도 중요하거든요. 그러면 장소도 안건을 넣어서 의견을 해 정해야 됩니다. 그래 안 하면은 계속 이 말 저 말 나오기 때문에 날짜도 중요하지만 장소도 중요해요. 그 매년 그 장소를 옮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도 뭐 다음번에 하면은 정식 안건으로 넣어서 확정을 해야 되고 그래야 말이 없지. 뭐 기타 토의 올려갖고 계속 이 말 저 말 나오면은 그 누가 감당. 그리고 저게 그 이게 참고 자료를 뭐 설명하실 거예요.
조금 있으면 할 겁니다.
아, 예, 예. 그 저는 저게 이게 그 궁금한 게 우리가 그 작년에 마늘 그 축제를 하고 나서 그 우리가 보고 평가 보고회를 하지요. 평가 보고회를 하는데 그것도 담당자가 바뀌어 버렸으니까 평가 보고회 할 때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왔습니다. 근데 싹 없어졌고 다시 이런 자료가 나오네요. 그때는 무슨 의견들이 나왔냐면은 뭐 축제 명칭도 뭐 검토를 해보겠다. 또 뭐 이런저런 쭉 해가지고 반성에 대한 개선 대책이 쭉 나와 있었는데 그런 걸 가지고 시작할 때 뭐 이거는 이렇게 고쳐 저렇게 고쳐 개선 대책이 나오고 그건 어떤 딱, 딱 사라져보고 뭐 담당자가 바뀌고 뭐 과장 개정 팀장이 다 바뀌니까 자료까지 싹 바뀌고 그러는데 그때 여러 가지 안건이 있었는데 뭐 거기는 아무 이게 없이 그냥 가는 거예요.
작년 평가 자료를 다 보셨는데 또 다시 저희가 그대로 또 그래서 요약, 요약만 해가지고 예, 예.
네. 아, 그러니까 요약을 해가 요약을 해가 거기에서 그 바꾸 바꾸자는 게 처음에 뭐 있었냐면은 이게 사실은 마늘 축제 and 한우 자체는 축제 이름이 굉장히 어려워요, 이게.
그 내용이 몇
실제 누가 이렇게 가면 발음합니까? 이야기합니까? 다 뭐 마늘 축제라 하던가 뭐 마늘 한우 축제 이래 하는 그러면은 이 이름을 쉽게 바꿔서 하자 그래야 되는데 뭐 도에서도 그때 평가에 지적을 받았다고 이야기하던데 그래서 뭐 바꾸기로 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, 담당 팀장이. 그래서 이거 뭐 명칭은 올해는 그대로 가는지 바꾸는지 어떤 일의 연속성이 있어야지. 이거 그때는 그때 쭉 해놨다 사람도 싹 바꾸고 다른 자료가 그런 전혀 언급이 없는데 그거는 우리가 좀 그 개선을 해야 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그거는 그 우리가 그 요, 그, 그 임원들을 이제 위원하고 임원들이 이제 추진위원장이 이제 결정이 안 된 상황에서는 그 우선에 일 차 회의 때 그걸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이 차 회의 때는 그런 안을 가지고 추진위원회에서 이제 그렇게 상세하게 이 안을 아마 내놓을 겁니다. 그거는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해주시고, 지금 가장 논란은 이제 장소 문제가 자꾸 <clears throat> 남해 읍에서 하는 학기인데 왜 이제 <clears throat> 스포츠 파크에 하느냐 이제 그거 부담을 안 주기 위해서 일 차로 그 스포츠 파크의 어떤 당위성을 여기서 오늘 결정을 좀 해주는 게 자, 안 나오는 그런 안들이 해서 이제 안을 내놓은 것 같습니다.
아니, 그래, 그 안건을 결정을 하려고 하면은 안건으로 넣어야 날짜만 결정이.
아니 그렇게 참고로 이제 추진위원회가 되면 다음 회의 때 이제 그걸 그런 상세한 안을 아마 내놓을 겁니다. 예, 이 추진위원회 결정 안 된 상태에서는
일을 일을 그만 이래도 기타
그,
기타 안을 이제 예, 예, 제안을 좀 해주고.
시간이니까 뭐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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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논의가 있었다는 것만 좀 이해만 해주시고 다음 일월 말이나 이월 초에 이 차 회의를 할 때 아까 고윤호 지부장님 지적을 하셨는데 저도 작년 평가 자료를 이제 이 자료만 봤는데 그 세부적인 자료를 제가 못 봤습니다.
예, 그거 해.
다시 한번 봐가지고 한번 사실은 명칭 부분도 좀 어렵긴 어렵거든요. 마늘 마늘 and 한우잔치로 가니까 and도 붙이고 하니까 좀 어렵거든요. 그런 부분도 한번 다시 한번 되짚어 보고 다음에 회의를 할 때 좀 더 세밀하게 좀 다뤄보겠습니다.
그런데 지금 기타 토의지만은 그 우리가 우리가 이제 추진 우리가 운영위원회에서 어 안건에 없지만은 다시 안건 한 개를 임시 우리 안건 우리가 상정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? 예, 왜냐면 딱 지금 이 시간을 받고 나가면은 이제 마늘 축제가 유월 칠일부터 유월 구일까지 하고 소문이 쫙 나고 그러면 어디서 끼고 장소는 또 다음 때 한다고 하면 거기 또 우리 그 국민들한테 혼선을 줍니다. 또 여러 가지 한 달 동안에 뭐 업에 술집에서 뭐 업에 해야 된다 서면은 그냥 골치 아프니까 오늘 요 자리에서 안건을 긴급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. 제가 그, 아, 예, 일단 상정해서 그,
자, 그러면 유성식 위원님께서 <clears throat> 그 장소도 이 자리에서 확실히 결정을 해버리자 하는 안이 나왔는데,
예, 예, 상정, 상정, 안, 안건을 먼저, 예, 장소 안건을 제가 먼저 상, 상정하겠습니다.
예, 예, 그, 그 안을 받아들여서 상정 결정해도 되겠습니까?
그건 안 됩니다. 안 되는 게, 그, 뭐, 뜻은 좋은데, 후보지가 그럼 몇 군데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?
아니, <laughs>
어, 후보지, 그 행사를 치를 만한 장소가 나와야지.
아니 그러니까 아 그게 그러니까 스포츠파크를 당연히 이게 지금
그, 아니, 이제, 그, 그런 게
스포츠 파크하고 스포츠파크 다른 데 하면은, 그래갖고 여기서 뭐, 어차피 스포츠파크 업인데, 업에서는 요렇게 막 조건이 안 되니까 뭐 당연히 스포츠파크 하든지 아니면 업에서 뭐 요렇게 대안이 있, 대안이 있으면은 또 나는 또 남의 업으면 되는 기고, 오늘 요 자리에서 결정해봐야지.
하는 걸로 했는데
장소를 또 다음 한다고 한 달, 두 달 동안 막 우리끼리 저 밖에 나가면은 장소 갖고 또 엄청 논, 논란이 있습니다.
아니, 장소가, 장소가 중앙에, 중앙에 있으면은 사실 좋긴 좋습니다.
그거 뭐 또. 그렇고.
그, 이, 지금 스포츠 파크에다가 하니까 저쪽 사람들은 아예 동쪽에 있는 사람들은 안 옵니다. 안 오는데, 그래도 뭐, 현재 대안이 있어야지. 뭐, 업에 한다면 어디, 또 뭐, 여기다 한다면 어디 해가지고 그런, 그만한 면적이 나오는 대안이 있어야 여기서 후보지로 결정을 하지. 그, 안 그러면 다른 방법이 없어요.
그, 그 우리 새마을 새마을 협의회 정철 회장님이 읍에 계시고 오늘 오셨는데 한 말씀 한번 들어
자, 장소 스포츠파크 작년 저기
뭐 기타 또이니까 한번 해주세요.
들어보시죠. 기타 들어보시죠.
여기서 발언, 발언 잘못해가지고 또 의원들한테 비난을 거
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아니에요.
아닙니까 또.
괜찮아요.
아니, 아니.
아, 저도 그 뭐 남해, 예. 뭐 발언 걸쳐서 감사합니다. 음, 저도 남해 읍에다가 하면은 뭐 중심 지역이고 또 관광객도 많이 이렇게 지나가고 하기 때문에 어, 장소는 좋지만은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또 뭐 이렇게 뭐 행사장을 꾸밀 수 있는 그런 시설 그런 곳이 이렇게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. 유배 문학관 앞에 그게 말고는 뭐 이제 장소 없고 꼭 올라가면은 뭐 공설운동장 안에 이어서 해야 되는데 그건 뭐 잔디 보호 때문에 안 될 것 같고, 예, 그래서 남해 읍에는 뭐 특별하게 좋은 장소 뭐 없는 것 같아서 스포츠파크, 예, 거기가 뭐 그쪽으로 하면 좋겠습니다.
좁아서.
아, 전에 이제 요 농업기술센터에서 할 때는 보통 오월달에 했습니다.
저희들
오월달에 왜 했느냐 하면은 예, 주차장 문제 때문에 그랬어요.
일단 모내기를 일단 유월 달에 보통 뒤로 좀 조금 미루고 논을 농지를 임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래, 맞아.
그런데 지금 이제 시기가 지금 유월 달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때는 한참 모내기를 했거나 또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주차장을 임, 임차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
그렇죠. 힘들죠.
그래서 이제 어, 요 근래 이제 업하고 뭐 노는데 어, 그거는 좀 더 뭐 회원님들 좀 의견을 더 담아가지고 어떻게 할지 한번 좀 결정을 해보고
예, 그, 저, 예.
예, 그게, 그게 그 지금 해, 저 협의를 해야 된다고 하면 저 의견을 하나 말씀드릴게요. 아까 방금 우리 새마을 협의회장은 그 유배 문학관 앞이 좁다 그러는데, 어, 저는 유배 문학관을 추천을 하거든요. 그 주차장은 지금 그, 그 회전 로타리에서 그 한우프라자까지 가는 그 길을 우회를 시키고 거기에 주차를 해도 됩니다. 그리고 거기서 주차를 다 못하면은 제일고에 주차를 하고 오셔도 지금 현재 서면에서 주차장에서 주차해놓고 행사장까지 가는 거리보다 어, 제일고에서 주차해놓고 그런 거리보다 아마 더 짧을 겁니다. 그리고 유배 문학관 안에 있는 그 건물, 그 부지나 그다음에 그 뒤에 그 뒤쪽에 그 뭐 봉천을 따라 형성되어 있는 길 그런 데도 다 활용을 하면은 그 충분하게 축제를 알차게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그 장소는 충분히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그것에 대해서 제가 잠시 말씀드릴게요. 사실은 그 축제 할 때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되는 게 큰 텐트가 세 개가 갖춰야 돼요. 그 다음에 몽고 텐트가 작년에는 하도 장소가 복잡해서 오 미터 오 미터짜리를 했는데 작년에는 반은 오 미터짜리로 하고 반은 사 미터짜리를 했습니다. 거기 소형 텐트가 이백 개 쳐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일일 주차하는 차, 하루에 차 주차하는 그 차량이 삼백육십 대입니다. 하루에만. 하루 주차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, 음, 제일 문제는 그 첫째는 남해 읍에서 유배 문학관도 저희들 생각해봤습니다. 유배 문학관에 하려면은 밤낮 전, 밤낮 없이 거기서 텐트에서 그 떠들고 앰프 소리 크고 하면은 주변에서 민원 딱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아파트 사람들. 지금 거기서 하자고 하는데 자기들하고 직접 관련 없는 사람들은 시끄러워 잠을 못 잔다고 바로 민원 들어오더라. 그런 문제가 또 앞으로 차후에 그런 문제가 발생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문제는 차가 근접하기는 우리가 접근하기는 제일 좋은데 차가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위험은 그, 그 따릅니다.
저, 제일 크죠, 제일 크죠, 그게. 한 자리.
그렇기 때문에 그런 김에 앞으로 남해 읍에다 이렇게 중심지에 이렇게 접근성이 좋으려고 하면은 지금부터 예, 준비를 해서 앞으로는 축제 장소를 거기에 만들어 모든 걸 만들어 놓고 구비해 놓고 하지. 지금 당장 지금 하던 걸 옮기자고 하면 힘들어. 지금 현재 스포츠파크에는 사람들이 많이 가서 또 둘러보고 또 나무도 그늘나무도 많고 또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지금 천에 자, 뭐 바다를 끼고 있고 하니까 다 좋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그런 장소가 준비되기 전까지는 아직까지는 스포츠파크에서 하는 게 우리한테 나 저는 뭐 거기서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이상입니다.
장소 뭐 있으면 뭐 가운데 하고 좋지.
어, 화이팅.
예, 저도 왔으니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그 장소 문제하고 또 부서 배치하는 이런 데 대해서 제가 참 관심을 많이 가지고 봅니다. 보는데 이 장소가 할 적에 처음에 그 유배 문학관으로 지금 아, 스포츠파크 할 적에 처음 할 적에 내가 이 유배 문학관을 하자고 내가 이 그 세운 사람인데 왜 이제 지금 이제 갑자기 읍으로 한다면 좀 어려운 일이 있냐 하면은 스포츠파크에서 지금 두 번째, 올해가 세 번째 하는데 첫 번째 할 때는 조금 어수선한 점이 있어가지고 작년에 좀 보완을 많이 해가지고 조금 많이 좋아졌습니다. 좋아지는데 또 바꿨던 거 하면은 또 혼선하고 또 제자리 걸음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계획이 장소를 옮긴다 해야 된다는 그런 계획이 있으면은 우리가 옮기기 전에 사전에 준비를 해놓고 해놓고 장소 문제가 도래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꼭 굳이 이제 그 이 유배 문화까지나 하려면 또 계획은 저 나름대로 그림을 그려놨습니다. 장소 문제가 나오면은 설명을 드리려고. 또 이제 그 차량 관계 그런 거는 맞는 이야기, 맞는 이야기인데 사실 읍에서 하면 읍민들이 차를 안 움직입니다. 안 움직이고 이동, 삼동 고현 저쪽은 이동 스트버스 오고 또 노란 고현 쪽은 또 저쪽에서 스트버스 오고 하면은 차는 오히려 소통이 더 잘 될 수가 있습니다. 있는데 단 부스 치고 그런 여러 가지 각종 행사하는데 공간이 좀 미비하지 않느냐. 그러니까 그런 게 준비될 때까지는 올해까지는 우리가 스포츠파크 하던 대로 해가지고 작년에 했던 데서 또 고치될 게 많습니다. 조금 더 보완해가지고 올해 축제를 원만하게 맞출 수 있게끔 그렇게 했으면 싶습니다.
예, 좋은 의견. 또 다른 의견 있습니까?
저는 상주서 생활개선회 본부 본회장입니다. 저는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장사를 하고 어, 우리는 합니다. 근데 아까 요 하이텍 위원장님 말처럼 차는 그쪽에서 있으면은 일부러 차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. 모든 사람이 업이든 그 남면 있는 사람들만 걸어서 가는 사람도 몇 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주차장에서 걸어가는 것도 좀 나이 드신 분들은 거의 다 힘들어 하세요. 너무 많이 걸어갑니다. 너- 저도 장소를 옮길 생각이 있으시면 어, 옮겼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그 상주나 미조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못 갑니다. 그리고 버스를 운행을 해도 버스를 탈 수가 없어요.
일찍 가버리고 마지막 구경을 할 수가 없어요.
아, 그, 그건 나중에 또 추진해서 좀 기타 통장 안에
근데 유배
네.
똑바로 시간.
문학관에 그런 면적이 나옵니까?
그리고 부스도 잠깐만요.
그, 그 세, 예, 아, 예, 예.
부스도 아까 저 회장님이 말씀하셨는데 쓸데없는 부스가 너무 많습니다. 중복되는 것 너무 많고요. 저 유배문학에서 하고 싶으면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진짜 실질적으로 꼭 우리가 필요한 거, 진짜 마늘 축제인데 마늘은 없어요. 작년에도 보다시피 마늘을 좀 사면 갖고 갈 수가 없습니다. 차가 너무 멀리 있어갖고 엄청 힘들어하세요. 그건 한우 축제지 마늘 축제 아닙니다. 한우는 노래를 틀어서 시끄럽게 해갖고 우리도 정신없게 만들어요.
그게 그 <clears throat> 추진 추진위원이 이제 결국은 이제 그런 아까 한우 축제를 어떻게 한우나 마늘 축제를 어떻게 하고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개선하고 이제 하는데 그래 이제 또 이 시간이니까 그 의견을 충분히 듣고 또 이렇게 위원장이 또 해서 메모를 해놨으니까 그런 걸 좀 참고를 하고 다음 회의 때 그런 그 개선안이나 이런 것들을 내놓도록 하겠다 그런 거고, 장소는 뭐 이렇게 자꾸 그 지금 그 남해 읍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보면 그, 그, 그 왜 남해 읍에서 하지, 그 스포츠파크에 하느냐, 이제 이래가지고 이장단을 중심으로 강력하게 반발을 내가 뭐 계속 참여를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알고 있는데, 그래 이제 해보고 그렇게 이제 했는데 그 사람들도 다 남해, 아, 그래 좋다. 장소는 그거 해야 되겠다. 남해, 괜히 남해 읍에서 욕심 낼 필요 없다. 아, 잘한다. 맞다고 이렇게 인정을 했거든요. 했는데 몇몇 그 상인들이 이제 또 택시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장사가 안 된다고 또 그러면 대고 요 추진위원장한테나 추, 이 추진위원회에 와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냥 대고 군수한테 그냥 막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이제 봐요. 그런 게 우리 국민들도 좀 이렇게 축제니까 우리 스스로 불편한 걸 좀 감수하고 어떻게 하면 그 축제를 좀 예, 외부 손님들에게 홍보를 하고 뭐 이렇게 재밌게 하긴지를 좀 도와주는 이런 그 마음이 필요하지. 지금 그 남해 읍에서 하는 거는 누구들 많습니다. 맞는데 장소를 정말 축제를 하려고 하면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되느냐 이런 걸 잘 만들어서 연차적으로 전부 준비를 해가지고 그렇게 요게 했으면 어떻게 했느냐, 이렇게 했으면 안 좋겠나 그런 말씀입니다.
그 회의 이제 효율성도 중요한데 제가 아까 왜 그 작년 평가서를 받냐 물어보는 거는 지금 우리 했던 이야기 그거 다 들어있습니다.
맞습니다.
전부 다 들어있어요. 그 들어있으면은 주관하는 우리 문화 담당 쪽에서 요약을 딱 해가지고 장소의 선정의 장단점을 딱 만들어서 어 다음번 의결 사안으로 올려서 안건을 딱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이게 할 이야기 다 합니다. 지금 한 이야기가 그 전부 다 나와 있는 이야기예요. 그 계속 중복해서 이런 이야기를 말을 합니까? 그래서 그걸 요약을 딱 해와가지고 그러면 임원이 구성이 안 돼서 오늘 안건에 못 올렸으면은 다음번에는 그 장소 선정에 대한 뭐 후보지 이야기 나온 거는 장단점, 뭐 또 뭐 불편한 점 이런 걸 좀 해가지고 안건을 올려서 다음번에 확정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오늘 뭐 긴급 안건을 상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런 절차도 중요합니다. 이런 이런 장단점을 파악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정을 했다. 이렇게 해서 구민에 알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절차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거는 저 우리 김용태 문화 담당관님하고 그 팀장님께서 자료를 만들어서 그 다음번 안건은 거기서 확정을 하겠습니다. 네.
예, 그, 뭐, 아까 이게 지금 그 우려되는 게 이제 장소 문제를 가지고 또 시끄럽게 하면 안 되니까 토론해서 장소는 스포츠밖에 하기라. 이게 그 이유는 걸지 마라. 이제 그런 좀 하는 측면에서 토론이 됐으니까 그런 장소 문제는 스포츠파크로 하는 걸로 이해를 하시고 아까 다음
네, 말씀하시고 하니까 그 안건을 확정하고 난 뒤에
아니 그러니까
그거는 나중에
말씀하셔야지.
예,
그 말씀 하시죠.
예.
나중에 그 확정할 테니까 그게 그런 또 이야기가 자, 제삼 안 나오도록 그렇게 한번 긁고 넘어가니까 그렇게 하지.
그, 예.
그다음에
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지부장님께서 이제 장단점 관계를 이야기해서 사실은 저 우리 팀장님이 자료를 지고 있습니다. 나한테 와가지고 자료를 주면서 이야기를 할 거여서 일단은 좀 기다리라고 해놨는데 장단점 지고 있긴 있습니다. 지금 있는데 저도 이제 산동면장을 하면서 작년도에 마늘 축제를 또 참여를 해보고 했는데 사실은 산동면 민불만이 많았습니다. 거리가 좀 멀고 하니까 기동에 있을 때는 자주 가고 했는데 서면하다 보니까 진짜 좀 멀다 보니까 그런 게 있는데 아무튼 그 만약에 이제 서면에서 유배문학관이 아니고 서면에서 한다면은 또 우리 군에서 어떤 좀 대책을 세우겠습니다.
창원서 민주도 마찬가지입니다.
또는 또 어, 좀 버스를 좀 더 해서 읍면에 좀 더 수 있는 방향도 한번 찾아보도록 할 것이고, 어, 작년도 보니까 저 우리 팀장하고 또 저하고 뭐 이야기를 해보니까 저 마늘 판매하는 곳이 마늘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저쪽, 저쪽 주차장 쪽에 가 있다 보니까 있는데, 있는데 좀 멀리
다 있습니다. <laughs>
위치가 잘못됐어요.
이, 이 본부석하고 너무 좀 멀리 떨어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앞전에 또 우리 그, 그 대한, 대한야구 캠프장도 그 좀 비어 있거든요. 그걸 한번 갔다 오고 그렇게 했는데 사실은 좀 물밑 작업을 좀 우리끼리는 좀 현장도 가보고 좀 보고 왔습니다. 왔는데 어, 그렇게 하고 있는데 또 주민 여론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또 읍에서 하자는 말도 많이 나오고 있고 어, 또 뭐 어디로 가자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상당히 뭐 오늘 결정이 안 되면은 또 다음에 또 안건을 올려서 결정.
그, 그 장소 문제를 이제 그 아까 하고 그다음에 뭐 그렇게 뭐 스포츠파크 외에는 대안이 없다 하는 그런 거 하시고 또 그냥 아까 디에이치 이런 이야기들은 또 이게 지금 김영 팀장님이 제안을 해놨는데 <laughs> 일단 또 혹시 나온 이야기도 그 하지만은 또 이렇게 장소 외에 다른 또 이야기 의견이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김영 팀장이 또 해, 이, 좀 설명을 하시고 또 이야기 좀 들어보면 어떨까 하겠습니다.
지부장님 말씀하신 작년에 평가 보고의 자료가 요 책자로 사실은 있습니다. 거기 이제 어, 보고의 책자인데 지금 오늘 참석하신 위원님들 대부분이 작년에 평가 보고에 다 참석을 하셨기 때문에 다 내용을 아실 거라 보고 다시 또 내용을 그대로 또 이 자리에 준비를 하기에는 저희 사실 처음에는 준비를 했었습니다. 근데 내용이 좀 방대하면서 다 들은 내용을 또 다시 또 답습하는 것 같아서 저희가 사실 요약만 해올 건데.
아, 저는 그 이야기 아니고 거기에서 개선하고자 합시다 하는 내용들이 들어있으면은 그러면 축제를 하고 평가를 하고 그러면은 다음번에 개선합시다.
예.
그런 내용들이 여러 가지 항목이 있었는데 그 항목이 없어서 그다 제
예, 그, <laughs> 그 말씀 잘 알겠고 아까.
그, 그 이제 그거 아까 요 안에 그 들어있는 거는 우리가 요 또 다시 자료를 만들어서 또 이렇게 다 할 거고, 그 외에 또 하고 싶은 이야기 올해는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안이 있으면 좀 내주시고.
아, 그 작년에 그
작, 예, 그 작년에 평가 보고를 마치고 그 메모해 놓은 게 저도 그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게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. 그 약간 많습니다. 앞으로는 이 좀 바꿔야 되겠다, 개선해야 되겠다 하는 게 지금 있기 때문에 그 관계는 다음번 회의할 때 하나하나 잘라서 우리가 그 충분하게 검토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여기서는 그 내용을 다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그래 합시다.
그 결정은 이제 아까 스포츠 파크로 할 예정이다 하는 정도지 그 확정된 거는 다음 회의 때.
다음에 이제 논의해가지고. 여기서 오늘 문제 다, 그러니까 오늘은 큰 틈만 하고 또 다음에는 이제 또 세부적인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
예. 그래.
그래, 막 섞으면 안 돼. 그래서 오늘 저는 그럼 여기서 장소 확정지를 주고 주기 왜 결정하냐면은, 왜냐면 저는 듣는 소리 많아요. 듣는 소리 워낙 많다. 군산도 듣는 소리, 시흥통이 아침에 듣는 소리, 저 장소 면에는 또 많다 보니까 어차피 우리가 요 장소를 우리가 그 스포츠파크를 지금 기반시 된 걸 갖다가 할 낀데 또 다음에 온다고 연어 남기면 또 도로에 대비면 우리끼리도 그 축제에 그만 내 마음 상에다 안 갚이는 게 그래서 요 자리에서는 그만 우리 김용태 그 현재 그 문화관광과장께서 만약에 실무자 입장에서 장소를 어디서 하면 가장 그 뭐 그 축제를 원활하게 어느 정도 물론 장단점이 있겠지만은 그 김용태 의원께서 한번 그 저 이야기해 주시죠.
네, 그 장단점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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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알고 이제 장단점 알기 때문에 장 알기 때문에 이제
아, 그래. 그 부분이 사실은 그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주차장입니다.
아니 그 다 내용 알기 때문에 스포츠파크 좋으냐 업이 좋으냐 그것만 이야기를 다, 다, 다 알기 때문에 개, 개인 아니 개, 개인 개인 이야기를
주차장이고. 예, 아, 그래서. 아니, 그렇게 이야기하면 하면 안 되고. 아니, 지금 이제 현실적으로 이제 지금 유배 문학관은 참 중심이 좋긴 좋은데 지금 주차장을 확보하는 게 좀 어려움이 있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제 스포츠파크로 이제 하긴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, 그 부분을 이제 제 개인 생각은 그 부분을 이제 어떤 접근할 수 있는 어떤 셔틀버스를 좀 더 운행을 좀 더 많이 해서 어, 뭐 다른 면민들이 좀 참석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, 일단은 뭐 유배 문화권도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검토는 해보긴 해보겠는데 일단은 현실적으로 그런 어려운 점이 많다는 겁니다.
아 근데 다 알고는 알고는 내용 알고 알아 근데 그래 개인 생각. 아, 그래, 왜냐면은, 왜 내가 그 소리냐면은, 이제 자꾸 우리 또 그 풍에 봐도 마찬가지예요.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결정 여기서 해야 되는데, 빠르게 해줘야 돼. 오늘 이 자리에 나가면요. 이 말이 입하고 나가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민들 싸움 붙이면 안 되니까, 그 특별한 게 대안이 없으면은 서포지만 해갖고 결정 내자 이 말이라. 그 나가보시죠. 걔 국민들끼리 그 갈등을 야기시키 농대 한 건, 내, 내 마음은 안, 안, 똑바로
올해는 스포츠 파크에서 하고.
저 지금 뭐 장소가 있어가지고 뭐 여기나 읍에서 하면은 반쪽짜리 축제가 온, 온 축제가 됩니다.
대안이 있는 거죠.
되는데 대안이 없기 때문에 금년까지 좌우전 그 대안을 마련할 때까지는 스포츠파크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.
그렇게 읍에서 준비를 하고,
예.
예, 준비를 하고.
예.
업이든 여기든 준비를 하면은
아, 다, 다, 그 업이 이동이 오야 되면
지금, 지금 저 작년까지만 해도
맞습니다. 업이든 이동이든
어, 그 업이
이게
준비를 하고 맞습니다.
이동이든.
올해는 스포츠 파크.
이동, 상주, 창선, 삼동은 아예 안 오거든요.
그, 그리 이제 그 관계를 셔틀버스를 하는 것보다 그 택, 저, 저번 주 할 때 택시 회사들이 굉장히 장사 안 된다고 말이 많던데, 그 택시 쿠폰도 이렇게 마을마다 몇 개를 주었어요. 그 한 칠십 퍼센트 정도, 그, 그 아마 오십 퍼센트 하든지 삼십 나오든지 그 부분 해가지고 마을마다 그 그냥 몇 사람이 모여서 가지고 버스 타고 나와서 가기는 좀 힘드니까 택시 회사의 어떤 불만도 좀 잠재우면서 예산 범위 내에서는 그런 방법.
맞습니다.
작년에, 작년 택시 그, 택시 기사들이 그 정말 불만 많았거든. 근데 택시 해서 돈을 만들어요. 돈, 돈 그 얼마 그거 좀 해줘, 해줘야 되거든, 같이.
그리고 이 택시 쿠폰이나 이제 버스 이런 활용 문제들도 좀 잘 생각해가지고 불만이 없도록 또 많은 국민들이 오도록 그렇게 보완을 해야지 뭐 완벽하게 어디 있습니까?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좀 이해를 합시다. 그리고 우리 주민도 어쨌든 좀 신나는 그 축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
감사합니다.
그, 그 의장님, 그 아까 그 시기, 그 시기하고 장소 요만 두 개고는 딱 마무리하고.
열심히 합시다.
장소는 뭐 스포츠파크 좋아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아니, 마무리.
그거는 그거도 결정을 해가지고 의결해야 되죠.
어, 그, 그, 왜 그래, 뒤에, 뒤에 그 말이 없어요, 그 경우에.
아니 그렇게 아니 그렇게 장소 아까 날짜 장소를 같이 그냥 묶어도 다시 해가지고 뭐
예, 결정돼. 날짜는 결정됐잖아요.
이제
날짜는,
장소.
장소.
날짜는 치우고 장소도 올해까지는 그거 하는
예.
올해까지는 스포츠파크를 하고.
걸로 하고, 예,
맞아요.
예, 예, 맞아요.
꼭 업을 해야 될 때는 또 토대 작업, 토대 작업을 하자.
준비를
네, 맞습니다.
예. 그리고 업도, 예, 우리가 가서라도 업, 업민들과 이야기를 하면은 한 일 년 우리가 준비를 해가지고 다음에는 읍에서 할 수 있게끔
예, 예.
업이 아니라도.
그런 식으로 이, 이, 이야기하면 안 되겠습니까?
그 저 남해 축협에서도 다음에 주차장 좀 많이 확보해가지고 좀 지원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자, 그러면 긴급, 어, 긴급 이안이 들어오고 그래 했으니까 그 일 호 안건 그 시기, 시기를 그 했는데 여기다가 장소까지 다시 포함해서 가-, 어, 의안상정을 합니다.
실제로 우리 해가지고 하면은 뭐 미리 일 년 동안 준비하면 되거든요. 그래 해가지고.
예.
자, 그러면 시기는 결정됐고 장소도 자, 그러면 어디다 할 건지 그만 뭐 토론됐으니까 올해는 스포츠파크로
스포츠파크. 스포츠파크밖에 뭐 대안이 없는데 뭐.
예,
결정합니다.
뭐 대안이
예.
자, 장소는 스포츠파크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
없는데 뭐.
예.
계속
그래.
자, 박수, 박수, 박수.
<laughs> 박수 안 치니까.
조직들이 그 중요한 안 꺼내.
그, 그, 저,
아이고, 아이고, 그리 그.
뭐 그렇게 돈에 되고.
그 기자님들 그 쓸 때 만장일치로 통과됐다 소리 쓰지 마세요.
아, 만장일치.
<laughs> 그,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.